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이제는 이월이 되었으니 이제 복숭아 전지전정을 해야 합니다. 전지전정을 할 때는 기본 삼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는 햇빛이 잘 들어갈 수 있게 하는 방법. 햇빛이 잘 들어와야 돼요. 적어도 햇빛이 이십 퍼센트 정도는 들어와 줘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통풍이 잘 들어가게 하고, 또 이제 나무의 수명과 연장하고, 또 농민들에게 농부가 작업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전지전정입니다. 나무의 형태와 나무의 수세를 보고 전정을 하는데요. 자, 보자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나무의 세 가지를 나눠서 했어요. 그래서 삼 번 주지라 그럽니다. 세 가지를 나눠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렇게 좀 나무 색깔과 좀 달리하는 이런 웃자람 가지, 도장지라 그럽니다. 웃자람 가지, 이런 가지들이 어, 가을 전정이든 어, 여름 전정이든 작업하지 않으면 이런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힘이 자꾸 진입해버리면은 과실의 수확보다는, 수확보다는 이쪽에 힘이 다 가버리니까 이런 나무들을 조심해라 말씀드렸고요. 우선 이 나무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눈이 하나, 두 개를 놔두고 눈 두 개 나오고 다시 가지를 이용해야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이 도당성 가지를 눈을 두 개 놔두고 정리를 합니다. 복숭아는 자마가 없습니다. 자마가 숨어있는 눈이 없기 때문에 눈을 두 개 놔둡니다. 여지를 놔두고 결과지를 유도하는 방법이거든요. 눈이 있으면은 요 어둠에 요 가지가 있으니까 맨 처음에 해야 될 것은 위에 웃자람 가지들을 정리를 합니다. 가지 형태를 보시고, 가지 형태를 보시고 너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가지들은 정리를 합니다. 눈을 한 개 내지 두 개 놔두고, 나무 가지를 보시고 너무 강전정을 할 때가 있고 약전정 할 때 있습니다. 수세가 좀 강하면 강전정, 약하면 약전정을 하는데 형태를 보시고 하시고요. 그리고 이 나무에 봤을 때에 밑에 있는 가지들은, 밑에 있는 가지들은 최대한 이용만 하고 다, 다 정리하는 쪽으로 해야 돼요. 근데 가지 밑에 있는 쪽은. 그래서 이런 가지들이죠. 이런 가지들은 너무 수세에 지나치게 힘이 과해지는 부분은 정리를 해줍니다. 그 요런 가지들은 짧게만 놔두고, 짧게만 놔두고 이용을 하시는데 너무 멀리 가는 건 다 정리해 주시고 좀 당겨주는 전정을 해주세요. 죽은 가지부터 정리를 하고, 요런 가지들도 단방 자르지 마시고 이용할, 이용만 하는 것만 해주시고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너무 길다 싶으면은 눈 하나 놔두고 이렇게 정리합니다. 죽은 가지부터 정리를 해야 되고요. 위에 이 가지의 본 주지에서 이 등대에, 등대에 가지를 다 죽이지 마세요. 이런 가지들을 다 죽여버리면은 너무 과해도 안 되지만 죽이면 이 나무가 등대에 일소 피해라 그래서 나무 다 터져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늘을 만들 수 있는 짧은 가지들만 만들어준다. 이쪽 가지는 진의 발처럼 멀리 가는 거는 좀 당겨줘야 돼요. 당겨주는 전정. 그리고 밑에 있는 가지들 다 죽이지는 마세요. 진의 발처럼 죽어 있는 가지는 정리하고 멀리 간다 싶으면 좀 당겨주세요. 이렇게 빼먹는 거죠. 열매를 달아서 멀리 간다 싶으면 좀 당겨주시고, 여기에 등대를 살려줘야 되는데 이런 도장성 가지들은 척지들이 있기 때문에 눈 하나 내지 두 개를 놔둬서 이 가지를 너무 수세 너무 심하게 하면은 위로 힘이 다 빼가 버리니까 옆, 옆에 가지가 있으니까 정리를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너무 크다 그러면 좀 짧게 도장, 여기 그늘만 말하는 대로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위로 치솟는 가지의 척지들은 살려주시고 여기를 정리하시고 자를 때는 좀 바짝 잘라주세요. 처져 있는 가지가 아직까지는 수세가 이 나무가 힘이 받기 때문에 위에 있는 가지들 정리합니다. 이런 척지들 위에 있는 가지들을 아직까지는 이 가지를 키울 거니까 이 가지를 키울 거예요. 처져 있는 가지는 따먹을 정도만 놔두고 정리를 해주시고, 처졌다 싶으면 다 정리해 주십시오. 너무 가지 처지는 가지는 좀 강하게 강하게 이런 가지도 너무 처졌죠? 가지 형태를 펼쳐가야 되잖아요. 이런 가지 참, 가지 이런, 이런 형태가 중요합니다. 옆에서 이제 가지를 잡아가야 되는데, 이 가지를 이용할 것이냐, 이 가지를 이용할 것이냐 할 때, 이 가지 너무 처진 가지는 정리를 하자. 강전정, 밑에는 강전정. 이 가지를 이용해야 되는데, 최대한 잘라버리고 너무 위에 치솟지 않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이 가지를 이용해야 할 거거든. 이렇게 쳐질 거거든. 너무 가지 않도록 눈을 밑에 눈을, 밑에 눈을 보고, 밑에 눈을 보고, 요 밑에 눈을 보고, 밑에 눈을 보고 자릅니다. 양쪽으로 이제 펼칠 거니까. 형태를 한번 보자고요. 끝부분도 밑에 눈을 보고, 잎눈을 보고 자릅니다. 잎눈을 보고, 잎눈을 보고 잘라요. 너무 위, 위로 치솟는 이런 가지들은 눈 하나 놔두고 잘라주세요. 이런 가지는 아까 잘라버리고 가지가 옆에 있으니까 이러면 됐죠? 이쪽은 다 했어요. 어느 정도. 첫째 가지는 눈을 보고, 눈은 밑에 눈을 보고, 밑에 눈을 보고. 가지를 한번 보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처진, 처지는 가지는 너무 좀 당겨주시고, 너무 처지는 강전정 합니다. 강전정. 이런 가지들이 이제 문제죠. 위에 있는 가지는 좀, 좀 약하게, 위에 있는 가지들은 좀 약하게, 밑에 있는 가지들은 좀 강하게, 강한 전정. 눈 하나 놔두고, 가지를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 가지를 잡을 거니까 옆에 가지, 옆에 가지가 주 가지면 너무 힘센 데는 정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주지보다도 척지가 힘이 세지면 안 되니까 주지보다 더 굵어지는 가지들은, 이런 가지들은 한번 이렇게 멈춰줘야 돼요. 멈춰줘야 된다고. 이 주지보다 이거 주지 굵잖아요. 그거 멈춰줘야 돼요. 이 주지, 이 굵기보다 이 굵기가 더 굵죠. 그럼 이, 이거를 척지를 이용해갖고 이걸 좀 멈춰주게 해줘야 돼요. 지금 이렇게 해서는 얘 힘이 다 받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힘을 최대한 약하게 만들어줘야 된다. 가지를 좀 멈추게 해줘야 된다. 그럼 이만큼 옆에 척지도 나와줘야 되는 이만큼 정지를 시켜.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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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를 시켜주세요. 자꾸 뻗어나지 않도록. 여기 척지에서 눈에서 다시 이용할 겁니다. 이 주지보다 너무 멀리 가지 않도록, 멀리 가지 않도록. 여기에는 눈이 열 미터 되면 이렇게 처질 거니까 요런 야들야들한 가지들, 이런 짧은 가지들, 이런 단가지들을, 단가지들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작은 가지들을. 그리고 처져 있는 이 밑에 쪽은 정리를 하고, 이런 가지도 이 척지보다 너무 굵죠? 그러면 정지하고 정지를 시켜줘야 돼요. 정지. 스톱 시켜줘야 돼요. 눈이 없어. 그러면 눈을 빼야 되는데 정지를 시켜주세요. 정지. 그래서 전지, 전, 정지전정은 정지를 시켜달라는 얘기거든요. 짧은 가지. 또 눈은 밑에 있는 눈 보고, 밑에, 밑에 있는 눈 보고. 이거 너무 길죠? 정지. 밑에 눈 보고. 이런 짧은 가지를 많이 놔주셔야 돼요. 전체 보시고 좀 짧은 가지를 많이 놔주세요. 짧은 가지가 많이 나오도록. 됐나요? 이거 안에 것도 마찬가지. 되도록 좀 짧게, 짧게, 짧게. 멀리 가지 않도록 정지를 시켜주고.
이렇게 됐나요? 이것도 많이 튀어나왔죠? 정지, 스톱. 이런 가지도 스톱. 정지전정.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깔끔하게. 어, 나, 나무를 전지, 전지전정 할 때는요, 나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물론 나무 수형에 맞게끔, 나무의 수세에 맞게끔 하시는데, 내, 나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너무 멀리 가지 않도록 좀 당겨주고, 이 주지 가까이에 좀 짧은 가지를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름, 가을 중에 중요한 게 짧은 가지들이 많아야 된다. 굵은 가지보다 짧은 가지가 많이 나오도록 하는 게 전지전정입니다. 여러 가지를 할 텐데 앞으로도 계속 주기적으로 전지전정을 할 테고 디테일하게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도장지를 잘 이용하는 방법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Makes you wonder.